알았어 그래 그럼 햄버거 먹어라 고마워 고맙기는 어, 가끔 됐도 내가 신는가 고맙다 가끔 문자도 가고 그래요 뭐. 음 지금 우리 통화하는데 유튜브 찍는다 우리 통화하는 거아 진짜 응 어. 나니야 여보 여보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아야 안녕하세요 잘가 안녕 안녕하세요 꼭 많이 받으세요 그래 햄버거 먹고 롤롬 하다가 쉬고 문잘 닫아 끌고 아니 형 어? 저번에 음. 저 형들이랑 저랑 다형 집으로 갔을 때 음. 형수님이 그 삼계탕 응. 해줬잖아요 삼계탕이죠? 응. 응, 맞아. 근데 형수님 <laughs> 말투가 되게 씩씩, 씩씩했는데? 제 기억에 분명히 말투가 씩씩했는데 근데 <목소리> <목소리> 지금 좀 전에 목소리가 네. 뭔 목소리야 아 그래요? 좀 전에 목소리가 그냥 아 그래요? 목소리야. 아 이렇게 소리내서 웃을 수가 없어가지고 음, 방금. 아니야 목소리가 원래 이렇게네 그 내, 내, 뭐 이렇게 양아치처럼. <laughs> 아니, 아니, 계속 아니, 웃음. 무슨 포인트가? 큰일 났네, 이 영상이. 양아치처럼 나온다. 나는 이걸 끼면은 변태처럼 나오고, <laughs> 이러면은 양아치처럼 나온다? <laughs> 근데 여러분, 제가 사실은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. 착해요. 야, 근데 또 이거 왜 이렇게 내려갔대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양아치 같은데? <laughs> 네, 잠깐만요. 형형 가면 이렇게, 이렇게. 아이 예. <laughs> 여기 이렇게 아 왜? 이러면 이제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효과가 있어서 아, 네아이 이렇게 해야 돼 유튜브 아니에요 아아 아, 이게 그러면 약간 약간의 이제 그 예. 음. 한국 방송 보니까 우리 네. 왜 파는 사람들 막 방송 나올 때얘기다하 뭐 테이프 같은 거 붙이고 나오긴 하더라고요 아, 예, 예. 맞아요 어. 네. 그래서 나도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어떨까 그냥. <laughs> 아니, 나는 <laughs> 행사 뛰거나 방송하면 네. 그냥 긴팔만 입으니까. 네, 음. 음. 형, 그럼 진짜 더운 날 공연 음. 있으면은 그때도 긴팔 입어요? 어, 나 항상 긴팔 입어. 아... 그리고 오늘은 내가 반팔을 입었는데, 네. 내가 북경에서도 네가 내가 반팔을 입은 걸 많이 못 봤을 거야. 맞아요. 그래서 저, 어. 네. 왜냐면 우리 집 밑에 유치원이 있는데, 내가 젊었을 때는, 되게 어렸을 때는 이게 되게 멋있었는데, 네. 그냥 나이가 들다 보니까. 이게... <laughs> 이게 이상해. 아니, 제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문신을 한 친구가 있어요. 응. 근데 하루는 이제, 이게 한 10년 전인데, 응. 이제 저희 어머니랑 이렇게 같이 밥 먹는 자리가 있었는데, 응. 자꾸 이렇게 반팔을, 응. 자꾸 반팔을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. 계속 응. 이렇게. 응. <laughs> 그래서, 아 괜찮다고, 괜찮다고. 형도 그렇고 되게 착하거든요. 응. 그 겉은 쎄 보이는데. 쇠림 할머니가 나보면. 네. 최림이가이게 a 신잖아이있잖아최림이 m a 있어아2 m 가이 m a c h 가 친구니까 설득해봐라고 가이 m a c h i 이거보 c h i n e 잖이는 a c h 는 n e 가이 m a 니가이 m a 고 h i n e 잖아2가 죽어라 회사에서는 뭐라 안그래가 매니저는 h i n e 그아2가이 m a 아 몰라요. 네김팔만 입었어. 아, 아, 그럼 오늘 이좀 이렇게 특별한. 이건 모를 걸 아마 회사에서. 아, 근데 이렇게 어. 해외로 이렇게 공개를 하시네요. 아, 어, 아무래도 내가 그 네. 해외에 있는 그런 네. 아티스트들 보면은 아. 이제 뭐 미국의 래퍼들이나 한국의 래퍼들도 그렇고 아이돌분들도 그 하고 그 사람도 막 무시하고 하잖아. 또모시겠어요 야 이것도 맛있겠다 연대말로 감재벤세 감재벤세 어 감재벤세 감재벤세 어 이게 네. 되게 맛있어 이거 음 맛있어 보여요 딱 봐도 내가 어렸을 때딱그 냄새가 나아그맛그 냄새 맛 그대로예요? 아, 뜨겁죠? <laughs> 아니 안 뜨거워 아 내가 먹어봐야겠다 이거 먹어봐 와 냄새 뭐지? 그거 바나나 맛인가? 이거 연변에서만 파는 거다? 이게 향이 되게 좋아. 입에 딱 들어가잖아. 네. 그러면 그냥 첫사랑이야 이건. <laughs> 첫사랑 형수님 아니에요? 그러니까 <목소리> 우리 외할머니가 처음 봤을 때 이런 응. 얘기했다. 어, 잠깐만 쪄나 왔네. 이렇게 반전이 많은 커플이지. 와이너. 되니까. 네. 와. 와, 뭐 엄청 사셨네 또. 이거 지금 물은 그 냉장고에 넣고 먹으면 되니까. 네. 무슨 노래요, 형? 응? 무슨 노래 불렀어요? 나 이거 뭐 아무 노래도 아닌데? 그 <laughs> 네. 우리 왜냐면 우리 팀은 네. 난보컬그 파트가 없어서 네. 그냥 이럴 때그 힘을 빼면서 하는 거지. 이 팀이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까를 지금 고민을 하는데 네. 그 고민만 한 3개월 정도를 했는데 답은 안 나와. 아. <laughs> 응. 그래서. 연변에 그런 얘기가 있었다? 네. 예전 어르신들이 네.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식기라고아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음. 음. 형이 그러면 형이 팀에서 철학 담당이네요 철학 저수해 저시, <laughs> 고민 항상 하고 야너 유학파가 다르구나 <laughs> 네. 오, 난 이거 3개월을 고민을 했는데 네. 모르겠던데 네가 한마디로 정리를 해버리네 음. 철학 담당 네. 뭔가 지적이고 있어 보이지 않니? 그러니까 그 팀에서 어떤한 철학 네 이거 어, 괜찮은데 이거? 네, 세계 최초인데 이러면 파트가 새로 나오는데요? 어, 응, 그 그런 거뭐안녕하셔나 팀에서 뭘 담당한 뭐 네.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국의 <laughs> 팀의 철학을 담당하고 있는 멤버 빠그라고 <laughs> 하고요. 네, 팀에서 철학 담당이라는 건야 이거 세계 최초인 것 같은데 이게 아... 뭔가 있어 보인다. 아무튼, 네, 네. 맛있는 송리주스입니다. 아, 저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음. 와 음. 겁나 맛있다 이거 아, 진짜 맛있지 이거 와 이게 약간 음. 우유랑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우유향이 되게 강하지 않니? 우유향이랑 파인애플이랑 음. 와 진짜 맛있네요 어. 스무디 아, 진짜 이게 그 우유향이 되게 강해 음. 얘네가 우유 되게 좋은 것인데 아 맛있다 음. 이거 진짜 맛있어 네가 이거 되게 좋아해 와 아, 진짜 맛있어요 내가 왠가 나면 이거 누구한테 말안 한다 나 혼자 먹는다 아 어. <laughs> 알겠습니다 음. 야신이요? 뭐야? 지금 이거 야식인데 야식도 그러면 뭐1차2차 가는 식. 뭐... 음식 <laughs> <야식. 야식. 야식. 웃음> 먹을 때뭐차2차3차4차뭐 가잖아. 음식을요? 이 야식도 타임이지 뭐. 처음 들어봤는데. 난다고 이게 돌아가면 진짜 없다? 돌아가면 실제로 없잖아. 그렇죠. 형 얘는... 근데 겨드랑이가 자꾸 나오는데. <laughs> 아 겨드랑이는 털도 없. 아 진짜 알아 알았어요. 털 접어놔. 아, 이게 내 네. 아니고 <laughs> 아 근데 형 무대에 올라가시는 분인데 이거는 편집해야 될것 같은데 아 괜찮아 왜냐면 나는 어차피 <laughs> 스타가 네. 아니기 때문에 네. 뭐 아이돌이 아니잖아 네. 내가 중년이용 이제 40불억의 나이가 되는데 네. 지금 점점 떨고 안녕하세요 뭐뭐 뭐 이렇게 하면은 네. 가식이란 말이야 채림이 음... 뭐? 형이 이 영상 보면 뭐라고 할까요? 뭐... 질투하나? <laughs> 내가 봤을 때 <laughs> 나는 우리 팀에서 <laughs> 왜냐면 그 양반들은 노래를 잘해. 네. 잘 만들어. 예능감은 없어. 네. 그리고 우리가 무대에서 멘트를 치잖아? 네. 내가 친단 말이야. <laughs> 음. 햄버거 먹어봐, 햄버거. 이야. 슈퍼 햄버거. 음. 연변 남자 먹어봐. 네. 연변 남자 해라. 음. 연비는 감자도에 더 맛있게 느껴지지. 아, 그래? <laughs> 야. 음. 맛없는데 맛있는 햄버거. 네, 연배햄버거입니다. 이거. 맛있겠다. 이게 구성이 사실 별로야. 이거 뭐 진짜 없어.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. 느낌이 딱 와요. 뭐? 음. 그럼 맛이 없는데. 맛있어. <laughs> 음, 뭔가 익숙한 맛이에요. 음. 맛있다. 철학을 담당하고 있는 라로니다 <laughs> 나도 <내> 목이 잠겨가지고. <laughs> 어... 저희 방금 이거 먹었는데 맛집을 또 검색한다고요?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지금 니가 밥 먹는 걸 보니까 가 네. 한꺼번에 많이 안 먹어. 네. 그래서 그래서 조금씩 해가지고 네. 맛보는 거지. 우리가 지금 여기 에 있는 게 우리가 6일 있나? 그쵸6일있죠근데6일에 어, 연변에 맛있는 거를 다 먹어보려면 이게 시간이 모자라. 네. 그래서 조금씩 해서 빨리빨리 다 먹어야 돼. 너 어. <laughs> 아, 혹시 이런 거 좋아하니? 이게 뭐죠? 아 두부 전골. 정글. 전골은 아니고 이거 불고기 그런 건데. 네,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아, 여태 이것도, 이것도 먹어. 이게 연변식이에요? 이게 연식이야이 집이 4 0년 됐어. 와. 응, 4 0 년.